하나님과 가까이 합시다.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시간 피곤하지만 정말 하나님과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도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기 이후에 보면 왕을 달라고 이렇게 계속적으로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왕이었던 하나님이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보이는 왕을 달라고 계속 토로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기회를 주셔서 이 사무엘이라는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 사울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던 이 사울을 왕으로 세우고, 그리고 오늘 사무엘상 24절에 보니 사무엘에게서 받았던 이 사울에 이제 이어서 다윗에게로 넘어갑니다. 백성들은 사울을 향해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다윗을 향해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다. 이러면서 온 동네 방네를 떠돌고 있었습니다. 그 소리가 사울 왕의 귓가에 들렸습니다. 그래서 사울 왕이 화가 난 겁니다. 이 다윗 때문에. 정말 볼품없고 별 볼 일 없는 그냥 그 작은 아이 때문에 화가 난 겁니다. 그래서 이런 화가 난 사울의 상태와 그리고 쫓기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떠올리면서 오늘 본문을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울은 24장 1절에 보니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로 시작합니다. 이것은 전쟁의 그런 시간 속에 살아가고 있는 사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울은 백성들을 이끌고 전쟁을 갔다가 1절에 돌아옵니다. 진을 쳐있던 그 본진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한 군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왕이시여, 내가 엔게디 광야에서 다윗을 보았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자마자 사울이 피곤했을 텐데 전쟁을 치르고 오면 정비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3,000명의 군사를 이끌고 다시금 다윗을 향해 가자, 준비해라 라고 말합니다. 3,000명의 이 용사들은 이 26장에 보면 사무엘상 26장 2절에 보면요, 사울이 추리고 추리고 추렸던 정말 특공대와 같은 특별한 사람, 군사 교육을 잘 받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사울 왕이 이 다윗 한 사람을 잡으려고 3,000명을 이끌고 가는 겁니다. 이 모습은 사울이 얼마나 다윗을 싫어하는지 보여주는 모습이고요. 또 한편으로는 다윗이 얼마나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는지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본문입니다. 3,000명을 모아서 이 쫓으려 한다, 이 표현 가운데 우리는 정말 긴장감 속에 있는 사울과 또 다윗의 모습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니 3,000명을 이끌고 2절 마지막에 보면 들염소 바위로 갈새라고 말합니다. 이 들염소 바위는 다윗과 자기를 따르는 몇몇 사람들이 숨어 있는 곳이었고 또 사울이 이제 곧 도착하여서 진을 치고 있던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이제 용변이 심했나 봅니다. 그래서 용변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 진을 벗어나서 굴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어둠 속에 계속 있다가 빛이 저기 희미하게 들어오면 잘 보일까요? 잘 보이지 않을까요? 네, 잘 보입니다. 반대로 밝은 곳에 있다가 어두운 곳으로 들어가면 잘 보이겠습니까? 안 보이겠습니까? 네, 잘 보이지 않습니다. 사울 왕은 동굴에 들어왔을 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계속 동굴에 숨어 있었던 다윗과 그의 백성들은 누가 들어왔는지 희미하지만 아주 잘 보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울이 용변을 보고 있는 도중에 이 백성들이 다윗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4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4절 말씀 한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아멘. 백성들이요, 이스라엘 백성들 그 이끌어가고 있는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다윗이여, 당신이 가서 죽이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셨으니 하나님의 섭리로 우리가 숨어있던 동굴에 사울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니 죽이십시오. 이렇게 백성들이 다윗을 계속 밀어붙이는 겁니다. 그때 다윗은 어쩔 수 없이 사울 왕에게로 다가갑니다. 칼집에서 칼을 열어서 뭔가 행동을 하려고 한다라는 겁니다. 사람의 말에 이끌려서 다윗이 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모습은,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사울 왕을 죽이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 생각에 좋은 대로, 백성들은 자기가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계속 피해 다녀야 하고 계속 위협을 당해야 하는 그 상황 가운데 다윗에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 좀 그만 힘들자. 우리 제발 좀 지금 절호의 찬스를 딱 기회를 삼아서 사울을 죽이고 당신이 왕이 되어 우리도 조금 궁전에서 떵떵거리면서 살아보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성도란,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건요, 성도란 결코 합리화 시켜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생각을 마치 하나님의 생각인 것처럼 여기면서 살아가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생각이 나의 생각으로 변할 수 있도록 말씀을 읽고 기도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 백성들은요, 하나님이 들어주실 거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셨다 하면서 자기의 생각을 마치 하나님의 생각처럼 여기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교회에 많게 될 때 교회의 공동체는 점점 더 악해지는, 점점 더 위기에 처하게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생각하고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를 묵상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시선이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그런 영적인 예민함이 저희에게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다윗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떠밀려서 일단 사울에게로 갑니다. 사울에게로 간 다윗은 칼을 뽑습니다. 칼을 뽑아서 다윗이 사울을 죽이는 것처럼 보였으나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옷자락만 베게 됩니다. 그래서 5절에 이렇게 기록하죠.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렸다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백성들이 뭔가 말을 하니까 하기는 해야 되겠고 떠밀려서 갔습니다. 그러나 죽이지는 못하고 이 옷자락을 벱니다. 그런데 이 옷자락 벤 것만으로도 마음이 찔렸습니다. 왜 찔렸을까요? 하나님의 뜻은요, 하나님께서 기름 부었던 사울왕, 그가 비록 악하더라도, 그가 비록 나의 생명을 위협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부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이지 나의 일이 아니다. 내가 모든 것들로 하지 않겠다라는 것이 이 5절 마음에 찔려라는 표현입니다. 그 이후에 아주 중요한 오늘 본문인데요. 우리 6절 말씀 한번 여호와라는 단어를 생각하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아멘. 여기서 여호와라는 이름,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세 번 등장을 하게 됩니다. 사울 왕을 앞에 두고 다윗에게는 절호의 찬스였습니다. 다윗이 사울만 죽였으면 인생은 끝입니다.
호화롭게 지금 궁전에 쫄쫄 굶으면서 어둡게 사는 삶이 아니라 아주 화려하고 따뜻하고 배부르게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을 떠올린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여호와, 여호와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성도의 삶은 이 다윗과 같은 삶입니다. 나에게 비록 좋은 상황일지라도 내가 그것이 잘못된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하나님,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으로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겠습니다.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여전히 유혹이 찾아옵니다. 뒤에서 다윗을 바라보는 백성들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까? 괜히 다윗을 따라와가지고 동굴 속에 갇혀있는 백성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외치는 게 아니라 다윗을 외치면서 다윗이시여, 이제 당신은 왕이지 않습니까? 왕이 될 인물인데 그냥 여기까지 하고 끝을 냅시다. 이런 마음으로 계속 선포하고 말은 못하더라도 손짓으로 발짓으로 빨리 가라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마음에 찔렸던 이 다윗은 하나님 앞에 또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사울은 그 모든 과정을 몰랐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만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을 행하게 됩니다. 7절의 말씀 한번 보면요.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다윗, 다윗, 다윗 외쳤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치 세상의 목소리와 같다라고 느껴집니다. 세상은 저희들에게 부정부패 조금 해도 돼. 조금 위반해도 내가 편하면 좀 잘 되지 않냐고 우리를 유혹합니다. 네가 조금만 조금만 눈 감으면 모두가 너희 가족이, 너희 자녀가, 너희 일터가 더 편하게 살 수 있어 라고 세상은 속삭입니다. 그럴 때마다 저희는 하나님을 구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입니까? 기도하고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셨습니다. 누가복음 14장 27절을 보면요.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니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세상의 가치관대로 살아가면 즐거울 수도 있고 행복할 수도 있고 부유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삶을 하나님은, 예수님은 살지 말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좁은 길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하셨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는 겁니다. 그냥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합리화시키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도라면, 예수님의 제자라면 좁은 문과 좁은 길로 들어서라 라는 겁니다. 다윗이 근데 이 하나님을 선택한 이후의 삶을 보면 아, 정말 힘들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탁 붙들고 여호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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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난 다음에 다윗의 삶이 180도 바뀌었습니까? 성경을 계속 읽어나가다 보면 결국엔 왕이 되지만 그 가운데 엄청 처절하고 엄청 가슴 아픈 일들이 계속 일어납니다. 미친 척을 하게 되기도 하고요. 계속 쫓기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다윗이 사울을 살려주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이지 않았더니 형통하였더라. 도망다니지 않게 되었더라. 네, 이런 표현들은 금방 생긴 게 아닙니다. 계속적인 고난과 계속적인 어려움이 있었고요. 계속적인 핍박 가운데 쫓기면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깨달아야 될 게 무엇이냐면, 우리는 하나님을 찾으면, 지금 이 시간에도 함께 예배를 드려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모든 것이 당장 해결될 것처럼 여겨집니다. 오늘도 제가 초등부에서 이런 비슷한 얘기를 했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거다. 그랬더니 한 친구가 안 들어주시던데요. 언제 들어주실 거예요? 네, 이런 표현들을 했습니다. 이건 어린아이와 저희와 마찬가지일 겁니다. 힘든 상황에 계속적으로 기도하는데, 몸이 아프고 마음이 힘들 때마다 계속적으로 기도하는데 하루, 일주일, 한 달, 1년이 지나도 바뀌지 않는 그런 고통 가운데 사는 저희의 일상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모습을 보면요, 다윗의 시편을 특별히 살펴보면 다윗은 고난 가운데 끊임없이 부르짖습니다. 빠짐없이 정말 하나님께 고통을 토로하고 하나님께 나의 상황을 기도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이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찾을 때는 나의 상황에 맞게 찾는 것이 아니라 모든 상황 안에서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의 모든 상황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의 때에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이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이 성도의 삶이라는 겁니다. 조금 말씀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어린아이가 기쁠 때든 슬플 때든 아플 때든 힘들 때든 엄마를 찾습니다. 네. 제가 요즘에 이 한 살 이제 1년 조금 넘은 아이를 키우면서 더 느끼게 됩니다. 기쁠 때도 자기가 잡았다고 엄마, 슬플 때도 넘어졌을 때도 엄마, 뭔가 배고파도 엄마, 계속 엄마라고 부르는 거죠. 우리의 삶이 그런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걸어갈 때도 하나님, 설거지할 때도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이고 그게 성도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면서 저희에게 말합니다. 기쁘냐, 힘드냐, 두려우냐, 외로우냐, 너와 함께하는 내가 너의 기도 소리를 듣고 싶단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어떤 세상의 방법으로 사람들의 소리에 인생을 좌지우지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묵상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좁은 문, 좁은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당장 해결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려울 수 있고 힘든 선택일 수 있지만 그 선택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택, 하나님의 이 입가에 미소가 지는 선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